28번 탁자 위에 놓인 4개의 동전에 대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4개의 동전 중 임의 1개의 동전을 택해서 한 번 뒤집는다. 처음에는 앞면 3개, 뒷면 1개 있고 시행을 5번 한다. 근데 5번 한 후에 4개의 동전이 모두 앞면이거나 4개가 모두 뒷면이거나 이런 상태였을 때 모두 앞면이 보이도록 하는 놓여있을 확률을 한번 구해보자. 우리가 앞면을 H, 뒷면을 T로 놓자. 앞면 4개 나오는 경우를 A라고 생각할 거고, 앞면 3개, 뒷면 하나 나오는 거를 B, 앞면 둘, 뒷면 둘을 C, 앞면 하나, 뒷면 3개를 D, 뒷면 4개를 E라고 놓자. 접근해보면 현재 처음 상태가 B야. 앞면 3개, 뒷면 1개. 한번 시행을 하면 A가 되거나 C가 될 수 있겠고, 두 번째 시행을 하면 B가 되거나 D가 될 수 있겠고, 세 번째 시행을 하면 A, C가 될 거고, 여기는 E가 되겠지. 네 번째 시행을 하면 다시 B 되는 경우 있고 D. 이제 다섯 번째 시행을 하면 A, C, E. 가보면 B에서 A로 되는 경우는, B에서 A가 되는 경우는 뒷면을 뒤집으니까 하나, 그 다음 여기는 세 가지, 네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한 가지. 그 다음 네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네 가지.
여기는 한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한 가지가 된다. 그러면 한 가지, 세 가지. 두 번째는 1 곱하기 4, 1 곱하기 2 돼서 여기는 10가지. 그다음 여기는 3 곱하기 2 돼서 6가지. 여기는 10가지. 여기는 10 곱하기 3, 6 곱하기 3 돼서 48. 여기는 6. 10 곱하기 4, 그 다음에 2 곱하기 48, 136. 여기는 120까지. 이제 네 번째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는 136가지. 네 번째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는 120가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136, 120분의 모두 앞면 나오는 확률 136, 256분의 136. 8로 나누면 32분의 17. 답은 1번.